50대 중반의 김상현 씨는 몇 달 전부터 변비로 인해 일상의 불편을 겪고 있었습니다. 평소 식사량이 줄고 활동량도 줄어들면서 화장실에 가는 일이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복부 팽만감과 소화 불량이 심해져 걱정이 커졌고 건강을 되찾기 위해 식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변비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변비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20년차 현직 약사 저 이성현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변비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과일. 과일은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해 장 운동을 자연스럽게 촉진해 변비에 좋은 음식으로 손꼽힙니다. 특히 사과는 껍질째 먹을 때 더욱 효과적인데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장내에서 젤 형태로 변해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바나나의 경우 갈색 반점이 생긴 것을 선택하면 단맛과 함께 펙틴 함량도 증가하여 변비 완화에 더 효과적이라고 해요. 풀은 또한 변비에 좋은 과일로 하루 3알에서 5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은 생으로 먹거나 요거트와 함께 섞어 먹으면 프로바이오틱스와 시너지 효과를 내어 변비 해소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변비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채소. 신선한 채소는 불용성 섬유가 풍부해 장내 물질을 효과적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쑥갓, 미나리, 상추와 같은 잎채소가 대표적이며 풋고추와 고사리도 식이섬유뿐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랍니다. 무나 당근 같은 뿌리채소는 조리 방법이 중요합니다. 섬유질이 파괴되지 않도록 생으로 먹거나 살짝 삶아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채소는 매일 300에서 400g을 목표로 다양한 종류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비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곡물. 도정되지 않은 곡물은 변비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현미, 귀리, 보리, 고구마는 흰쌀이나 찹쌀보다 섬유질이 두세 배 더 많다고 해요. 특히 귀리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장내에서 젤 형태로 변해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이러한 곡물들은 매일 식단에 조금씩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많은 양을 섭취하면 일시적으로 가스나 복부 팽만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서서히 양을 늘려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변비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발효 음식. 청국장은 변비에 좋은 음식 중 하나로 일반 콩 제품보다 유산균이 100배 이상 함유된 대표적인 발효식품입니다. 이러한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 환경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요구르트나 김치도 유사한 효과가 있지만 청국장은 단백질 분해 과정에서 생성된 아미노산이 추가로 장 운동을 촉진하는 장점이 있다고 해요. 발효 음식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다양한 종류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된장, 간장, 요구르트, 김치 등 여러 발효식품을 골고루 챙겨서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을 높이는 것이 변비 완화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변비에 좋은 음식이 있으면 반대로 안 좋은 음식도 있겠죠.
변비를 유발하는 음식은? 변비 증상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가공식품입니다. 인스턴트 라면, 각종 스낵, 가공육류는 섬유질이 적고 지방과 당분이 많아 소화 속도를 늦추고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특히 가공육은 단백질이 과도하게 분해되면 장 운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초콜릿도 주의하셔야 해요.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촉진해 체내 수분을 배출시키는데요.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는 효과가 있지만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면 오히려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초콜릿은 단당과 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내 유해균을 증가시키고 소화 속도를 늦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변비 완화를 위한 정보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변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